여기는 저희 새 집이에요.
우! 박수! 우리가 이사를 왔습니다. 오늘은 이사 온 지 삼 일째 되는 우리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하실이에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에요. 여긴 우리 거실이에요. 이건 장인데요. 이 큰 장에 피규어 두 개. <laughs>
우리 이 커다란 장은 집주인이 두고 간 건데요. 이 장식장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바로바로 피규어 두 개. 아주 엄지손가락만한 피규어 두 개가 이 커다란 장식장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소파예요. 이것도 집주인이 두고 갔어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코스트코 가가지고
이것도 사오고 이것도 사왔어요.
어, 이 담요하고 이 쿠션을 저렴한 가격에 득템해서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이것도 집주인이 두고 갔어요.
어, 좋은 집주인이 두고 간 흉물. <laughs> 아주 어글리한 화분이, 아주 어글리한 저 뭐라 그러지? 어, 어, 어글리한 식물이 어글리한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화분, 나무.
이렇게 숨겨놨어요. 이렇게 물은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엌에 가봐요.
네. 빠라바바밤.
짜잔. 이것도 집주인이 두고 가고 이것도 집주인이 두고 갔어요.
여기가 <laughs> 아주 고풍스러운 부엌입니다.
냉장고에는요 이렇게 있어요.
냉장고에는 뭐가 없어요, 아직. 여기는
탄산수 두 개를.
여기 또
떡볶이면도 비빔면 김치랑
어, 이렇게 김이랑 불닭볶음면이 속에 들어있고, 여기 여러분 뭐가 있을까요? 짜자자잔 짜잔.
이런 게 있고.
<laughs> 끝! 여기는 이 각종 통들.
짜잔. 그리고 여기
끝! 여기도, 여기는 플라스틱 통들.
컵, 식판 이런 거.
여기는 어 <laughs> 이게 끝!
안 나와서 먹고.
우리 엘리가 사랑하는 장소입니다.
<laughs>
방금 먹은 <laughs> 초코파이, 그리고 우리의 간식들, 바나나킥, 빵, 뭐냐, 아, 이거, 이런 거, 김과자 이런 거.
여기는 식탁이고요.
음, 이거는 우리가 구입한 거예요.
띵. 근데 안 열.
짜잔! 여기가 뒷마당입니다. 으짜!
여기가 뒷마당이에요.
음, 이렇게 신발을 신고.
저것도 집주인이 들어왔고요. 저것도 집주인이 들어왔어요.
네.
짠.
<laughs>
어, 밑에 젖었어.
젖어 있어?
중간에 젖었어.
날씨는 오늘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층을 공개할게요.
엘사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우리의 이 층 집이에요.
위에 이 층 집이에요.
음.
들어가봐요.
엘사가 물에 빠진 거예요?
이게 목에 걸렸어요.
헐.
피자 먹으면.
뭐라고요?
바다에서 피자를 먹다가 목이 걸린 거예요.
바다에서 피자를 먹다가 목에 걸렸어요.
<laughs> 엘사가 해세요.
어떡하면 좋아요. 구조대가 출동해야 되겠네.
엘사가 해세요.
지금부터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야야.
누가 또 이렇게 다 엉클어놨어.
여기는 제가 자는 곳이고요.
엄마가 다 정리해놨는데. 네.
여기는 엘사랑 엄마가 자요.
<laughs> 아니, 우리가 침대를 두 개를 사고요. 저건 넓은 걸 사고 이건 조금 작은 걸 샀는데 여기서 자기가 혼자 자고 여기서 엘사랑 엄마가 자고 있어요. 집주인이 두고 간 재미있는 물건인데 애들이 자꾸 이 스티커를 뜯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그리고 이거는
이게 다 스티커예요, 스티커.
해주세요.
아, 그리고 이거는 엘리의 위시카드예요.
추원 카드.
어, 백 년 살게 해주세요. 그리고 엘사의 위시카드가 어? 아빠가 장난감을 다 가지고 오게 해주세요. 빨리요.
엘사가 뽀로로가 없어서 지금 난리가.
음, <laughs> 엘사 장난감이 여기 하나도 없어가지고 엘사가 장난감을 엄청 그리워하고 있어요.
페파. 이거는 엄마가 손가방, 아, 못 읽겠어.
엄마가 손가방 스티커북과 스티커로 배운 학습 시리즈와 에듀 스티커북과 조이, 종이와 색연필을 사주게 해주세요. 음, 이거는 어제 우리가 만든 위시카드예요.
그리고 여긴 더러워서 아직 안 돼.
어, 거기는 열어볼 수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해봐요.
<laughs> 집주인이 반짝반짝한 전등으로 교체해주고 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엄마 방인데 여기도 보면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여기 이제 정리 안 된 짐들을 이렇게 쌓아놨어요.
여기는 아직 침대가, 침대도 없고요. 그냥 이런 거.
어, 여기는 그냥 창고입니다, 지금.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와, 재밌다. <laughs> 세탁실이고요.
여기는 그냥 세탁실? 세탁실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 들어가서 샤워를 꼭 해야 돼요.
이렇게.
원래 제가 여기 들어가서 머리를 여기 대고 감았었는데 여기가 높아야지 할 수 있는데요.
음, 맞아. 게다가 여기는
이걸 하면은 물이 다
어, 물이 내려가는 구멍도 없고, 이건 그냥 그거예요.
그럼
히터 구멍.
들어가서 놀고 한 명씩 여기 들어가서 샤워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이, 그리고 여기는 그냥 옷방인데요.
음. 이제 한 명씩 들어가서 샤워를 해야 돼요. 옷방도 스킵. <laughs> 정리하고 다시 찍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하고 정리 안 해서 엄마가 만들어놨어요.
그리고 음, 이게 버릴래요? 아니면 보관할래요?
근데 그런데 거기에 넣어야 되는데 저희는 여기 여기
통에 넣어야 돼요. 넣어야 되는데 엘사가 또 이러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하고 엄마 정리하라고 그럴 때만 여기에 넣어요.
<laughs> 여기가 엘사의 작업실입니다. 작업실.
작업실. 이거
여기 이제 밖에도 보여드릴, 밖에도 보여드릴까요, 우리?
여기 수박은 엄청 맛있어요. 여기는
한번 문 열어볼까요?
엄마.
다른 집 마당을 한번 구경시켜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집 마당 보면 안 될 것 같지.
<laughs> 우리 집 마당은 이렇게 보시면 아주 오늘 저기 저기 저 집은 이렇게 증축을 한 것 같아요.
어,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온, 오늘 좀 정리를 해야 돼. 밤이 되면 우리 집으로 고양이도 나오고.
그래서 이렇게 사방이 유리창으로 이렇게 유리창문을 쫙 둘러가지고 엄마는 저 집 나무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이 집.
어.
저기 노란 의자 있는 집 있잖아.
근데 나무 관리할 것 같아.
그리고 이 집도 열심히 꾸미시더라고.
그 공,
어, 저게 참새 먹이통인가 봐. 참새가 맨날 저 집에, 음, 참새가 저렇게 저기 가서 먹이를 먹고, 저, 저기서 먹- 먹이를 먹고, 또 여기서 물을 마시고, 그리고 가더라고.
어, 그런 것 같아. 그, 음, 그래?
동물을 사랑하시는 분이야, 우리 옆집 분이.
야, 엘사가.
저거 봐, 저거 봐.
그니까, 아, 알겠다고, 알겠.
참새들이 계속 모이지? 알겠다고?
그게 예민해서 그 소리 완전 싫어하는데 이거.
<laughs> 어, 우리 집만 너무 어글리하다.
어, 어, 근데 어글리가 한국어로 뭐지?
<laughs> 흉, 흉하다.
<laughs>
안 예쁘다고.
너무 우리 집만
저기는 예쁘진 않아도 저렇게 그래도 잔디라도 깎아놓고 애들 놀게 놀이터라도 저렇게 작은 놀이터라도 있는데.
우리는 완전 우리 그 지하실 약간 유명해질 것 같아.
음, 이거 유령의 집 같다고 엘리가 원래 이 집 싫다 그랬었지, 그지?
응.
보통 토론토는 이렇게 지하를 집처럼 꾸며가지고 따로 렌트를 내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는 마감도 안 된 지하실이에요.
근데 저희는 저희는 그냥
음, 이렇게 아직 마감이 안 됐습니다.
마구 만드는 여기 티비도 나
하지만 그래도 잠깐만 여기 불을 켜고 얘기해보자. 이게 불도 불도 이렇게 켜는 거예요.
완전 어려워.
쫙 켜면 짜잔. 음.
이거는 엘사 홈자국.
<laughs> 집주인이 탁구대를 두고 갔어요.
엄청
아빠가 오면 여기서 탁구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집주인이 어, 너무 고맙게 여기 오너먼트와 이렇게 커다란 트리를 두고 갔어요.
이런 것들 너무 좋다.
어, 그렇잖아도 이거 사야 되나 그러고 있었는데 아주 커다란, 음, 아주 커다란 트리도 두고 가고 어, 오너먼트 두고 갔어.
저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요?
할로윈이 끝나면은 금도 있어.
금 있어, 금 있어. 네, 되게 막 입 덜덜 떨면서 <laughs> 또 하겠다고 계속 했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고 결국엔 포기하고 나와. Bubblegum, bubblegum, in a dish. How many bubblegum 뭐라 뭐라 해가지고 이렇게.
엘사 이리 와. 차차. 엘리 안녕. 엘사 엘리 안녕 해줘.
이제부터 엘사로그는 엘리 엘사로그가 될 겁니다.
<laughs>
지금부터 제 영상이 엘사로그에 올라올 건데요. 제 이야기도 많이 봐주세요. 엘사로그만 보지 말고. <laughs>
잡아. 관객들이야?
응.
자, 사에서는 음악쇼에 도착.
실수를 한 게
준과 소피와 제이가 음악을 연주하네요. 난 천재다. 잠시 후 체육 시간이에요. 엘사 이것 좀 읽어줘봐. 준, 소피, 제이가 이게 뭐야?
이거 테이 히 프리나 프리나
테이플?
테이플이 뭐야?
레트에 올라갔어요.
테이플이나 매트에 올라갔어요. 엘사가 소리내 크게 외쳤어요.
테이블.
테이블 같아?
응.
나는 챔피언이다!
이거.
받았다, 야! 줄넘기 쌩쌩, 축구를 뻥!
그니까
잠시 후 쉬는 시간이에요. 준이랑 엘사는 그네를, 소피와 제이는 시소를 타요. 야호, 신난다!
너 그네 보지도 못하잖아.
싱, 싱! 나 더 높이 타야지.
그네 보지도 못하면서.
쿵, 떡!
그 다음 교실에 돌아온 엘사가 숫자 놀이를 하네요. 십이. 엘사는 숫자도 잘 세죠?
일, 일,
어, 일, 이. 엘사는 숫자도 잘 세죠? 점심시간이에요. 차엘사가 준, 소피, 제이 옆에 앉았어요. 차엘사가 좋아하는 빵에는
이는 사랑의 빵이 들어있고,
사랑의 빵이 들어있고 세계 모험 음식은 고소한 비빔밥이 나왔어요. 생선가스랑 완두콩이, 완두콩이다. 우와, 맛있겠다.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좋아.
식사가? 음, 아, 이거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
우와, 생선가스다. 생선가스랑 완두콩이다.
축제에서 점심을 살 이름.
점심 먹고, 점심을 먹고 나면 맛있는, 음, 맛있는 간식 시간이에요.
음.
엘사는 냄새를 맡았어요. 가끔은 바로, 뭐야?
바로 실수 막진 않아요.
바로 실수 먹지 않기로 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응.
다행히 엘사는 활짝 웃으면서 냠냠 쪽쪽. 맛있는 간식을 먹고 나면 양치 시간이에요. 차엘사가 칫솔에 치약을 쭉 윗니 아랫니 위로 위로 여기저기 요리조리 치카치카 오글오글 우물우물 우걱우걱 퇴!
우구우구.
<laughs> 우와, 에, 이가 깨끗해요.
근데 어, 야, 야, 차에서 너 이렇게 하잖아.
이거, 이거.
어, 우물우물 우물우물 우걱우걱 퇴!
우물우물.
우와, 이가 깨끗해요.
아래 한 번 끝.
엘사
또 아래 한 번 끝이잖아.
엘사가 뭐야?
자, 엘사가 이거 잘 닦고.
아, 엘사가 이도 잘 닦죠? <laughs> 마지막 시간에는,
엘사 둘 다 언니가 있는데 그럴만 하더라고, 양치하는 게.
응.
마지막 시간에는 코코 낮잠 잘 시간이에요. 엘사는 신발을 벗고 침대에 누웠어요.
잠깐만.
당연히 바로 잠들어요. 잠들지 않아요. 가끔 실수한 엘사는 호비를 꼭 껴안고 잠이 들었어요.
근데 엄마 차례가 뭔가 이상해.
내일 학교 다니면 좋겠어.
어?
내년에는 학교 가면 좋겠어.
내년에는 학교에 가면 좋겠어.
이게, 이게, 여, 이게 여기로 가고, 이게 먼, 이게 먼, 이 앞으로 가고, 그리고,
쿨쿨. 이거는 음표 이불이네. 응. 어서 자자. 아, 졸려. 잘 자. 엘사도 잘 자. 쿨쿨.
그리고,
좋은 꿈 꿔.
점심 먹고 나서 간식을 먹고 자야.
이따 또 놀자. 그래, 안녕.
이거 뭐야?
이건 하트 침대고 이건 음표 침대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Monkey.
응? Monkey.
Hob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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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bby. 이건 뭐야?
이건 cat.
이건 cat이야.
이건 rabbit.
이건 rabbit.
백더기.